자, 오늘은 유리문 힌지하고 요거를 교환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예 삭았습니다. 아예. 아예 삭아서 아예 하나도 쓸 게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아예 삭아서 그냥 그 나오질 않고 긁어냈습니다. 긁어냈습니다. 이거 위쪽은 원래 이쪽 이렇게 붙어 있던 건데 요거를 돌려서 이쪽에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아예 안 나옵니다. 이게 아예 고장이어서 위에 것도 그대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규격 사이즈이다 보니까 그래도 같은 모델로 지금 장착을 하고 있는데 잘 들어가네요. 자, 안쪽에 있는 유리도 이탈이 돼 있었는데 꼈습니다. 이게 와, 워낙 오래돼서 끼는 게 쉽지 않네요. 네, 안녕하세요. 나래트럭입니다. 오늘도 번외로 제가 그 유리 도어 힌지, 플로어 도어 힌지를 좀 갈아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보니까 이거를 그 업체에, 업체에 문의를 해서 어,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렸더니 이 한 짝당 지금 두 짝을 갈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 두 짝, 한 짝당 십오만 원씩 공임 포함해서 십오만 원을 달라고 그러셔서, 워낙 요즘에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이해는 되는데, 이 플로어 힌지 이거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여기랑 여기 세트. 그래서 제가 한번 갈아보다가 동영상을 지금에서야 지금 한번 사진을 찍어 놓으려고 후기를 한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저희 거는 이게 이 케이엠 육천이백, 여기 보시면 케이엠 육천이백 모델인데 이게 케이 팔천, 아, 케이엠 팔천삼백 여기 써 있으시죠? 아, 케이엠 팔천삼백 모델이랑 동일한 모델이랍니다. 예, 숫자가 높은 게 팔천삼백짜리가 이 유리 무게, 무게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좀 무거운 거라서 케이엠, 킹, 킹 팔천삼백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케이엠 팔천삼백 규격 사이즈긴 하는데 이 현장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저희 같은 현장은 지금 노후도가 너무 심해서 이 안에다가 세면을 조금 다시 하고 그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맞춰봤는데 위에도 이게 이제 돌려가지고 이 위에를 지금 문을 아예 탈거를 한 상태에서 위에도 고장이 나갖고 잠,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보시면 이거를 돌려서 이제 문을 처음 뺄 때 위에부터 빼시면 됩니다. 네, 문을 탈거하실 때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저 자물쇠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보, 보이시죠? 그거를 이렇게 돌린 다음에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낄 때는 이렇게 돌리셔서 끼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네, 여기 보면 그 이제 밑에 힌지를 넣었는데 안에 있는 거를 정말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지 간격이 전혀 안 남도록 최대한 부위를 맞춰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여기 나사로 수평을, 아, 그 수-, 중간을 맞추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 나사 여섯 개 이것까지 하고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면 여기 속도 조절. 속도 조절은 빨리 여기 보시면 시계 반대 방향은 빨라지고요. 느려지고, 일단 지금 덮지는 않고 다시 한번 조절을 해서 중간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잘 닫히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덮개를 덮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화유리 지금 아, 다 시공을 하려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힌지는 다 갈았습니다. 힌지는 다 갈았고요. 근데 이제 그 너무 유리가 오래돼서 아랫부분이 아예 이 아래, 아래가 H, H빔이라고 하나? 뭐 그런, 그런다고 하는데 이게 최초에 이 정도까지 사고, 사고가지고 이 안쪽에 잡아주는 힌지를 잡아주는 철판도 아예 사고서 에어 에, 그 이거를 아예 요것만 이 공장에 가서 아랫부분, 이 알루미늄 가드 아랫부분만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작을 해서 제작하는데 정, 규, 규정 정규 사이즈가 아니어서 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만 원 주고 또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한 이틀 정도 걸린다니까 마무리되면 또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안쪽 유리는 그 자꾸 부식이 돼갖고 유리가 비틀어지면서 열리면서 이게 뒤쪽 유리를 자꾸 치니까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르게 잡고 실리콘을 했는데 실리콘 쏘는 것도 쉽진 않네요. 네, 한 이틀 있다가 공사를 할 거니까 이렇게만 해놓고 다시 또 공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샤시가 나와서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밑에 이게 샤시가 나와서 오늘 이제 가지고 와서 센터를 한번 맞춰 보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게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잡아주는 곳인데, 여기 이제 나사 박는 곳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센터를 잡아야 되겠죠. 제가 잡아서 또 하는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센터를 잡아서 구멍에다가 나사를 체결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구멍을 맞춰봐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네, 들어갔습니다. 이쪽하고 똑같이 하고 보니까 아, 닿네요. 여기 닿죠? 그냥 앞쪽으로 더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센터를 맞춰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 이 H바, H바 위에다 H바를 먼저 그 고정을 시킨 다음에 위에다가 유리를 끼워서, 어, 이게 유리가 한 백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힘이 그나마 좋아서 혼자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여기 센터를 잘 맞췄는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부딪히는 것도 나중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제 마, 마무리 작업으로 어, 제가 어제 여기다가 실리콘을 하루 만에 쏘고 갔는데 참 어설프게 쏘, 쌌습니다만 그래도 고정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에, 이제 사이에 실리콘만 쏘고 하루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 쏘고, 어, 종합으로 다시 한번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고 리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 마무리가 됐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총체적으로 처음부터 어, 강화유리 문 고장 수리라고 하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힌지를 갈기 위해서, 처음에 힌지를 갈기 위해서 제가 힌지를 출장하시는 수리업체에다가 의뢰를 했더니 이 힌지 하나만, 요거 힌지, 이게 힌지입니다. 도어 힌지. 그리고 이거, 이게 이제 세트입니다. 세트. 대부분 이제 여기가 많이 부식이 되고 고장이 나는데 저희 건 워낙 오래돼서 여기도 고장이 났어서 제가 혼자 한번 갈아보려고, 아, 그 출장 수리업자한테 이제 갈아보려고 했더니 하나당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출장 나와서 갈아드리는데. 그래서 힌지를 검색해봤더니 부품 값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그래서 제가 삼화정밀 케이 팔, 케이엠 팔천, 팔천삼백, 예, 그걸로 사서 힌지만 갈기 위해서 이제 지금 이제 왔었는데, 아, 힌지 고장도 고장이지만 이 H바, 밑에 있는 H바가 고장이었습니다. 부식이 안쪽에서 다 돼서 그 레바 돌려주, 힘을 받고 있는 레바, 유압으로 돌아가고 있는 레바를 지탱을 못, 못하고 그 안쪽에서 다 부식이 이루어져서 레바를 문을 열었다 닫을 때 이 알루미늄 샤시 바깥쪽으로 튀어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이제 혼자 할 부분이 아닌 것 같아서 출장 문, 문수리 하신 분한테 의뢰를 했더니 유리 전체적으로 갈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비용을 여쭤봤더니 삼십오만 원. 그러니까 힌지 십오만 원? 따로따로 물론 이제 같이는 안 물어봤습니다. 같이 하시면 조금 더 싸겠죠. 힌지만은 십오만 원. 그리고 유리 전체적으로 통유리, 그것도 이제 샤시 전문 강화 공장에서 시공비까지 해서 삼십오만 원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단은 또 고안을 해서 이 밑에 H바만 제작을 했습니다. H바. 이 H바가 어, 이 가로 사이즈는, 아, 세로 사이즈는 똑같답니다. 거의 이제 규격이고, 요 이쪽 세로 사이즈, 그게 이제 구백이십팔입니다. 구백이십팔. 구백이십팔이라고 원래 대부분 구백, 뭐 팔, 팔백이십오, 뭐 팔백팔십, 뭐 이렇게 그렇다 하시는데, 요것만 제작을 했더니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이 비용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요것만 제작하는데 이만 원. 그래서 직접 와서 제가 지금 다 갈았습니다. 힌지 먼저 갈고, 이제 이제 센터 맞추는 거라든지, 아, 그게 힘들긴 합니다. 힘들긴 하고, 지금 저는 또 이 안쪽도 갈 뻔했는데, 이 안쪽도, 이 안쪽 유리가 이게 자꾸 부식으로 인해서 주저앉으면서 이걸 자꾸 치다 보니까 이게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근데 유리는 강화도여서 유리는 깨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제 실리콘을 좀 어설프게 써놓고 갔는데 잘 말라가지고 지탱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설프게 쌌습니다만 뭐 그냥 그런대로 그냥 정비로 아까, 아, 아꼈다고 생각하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이제 이거를 H바에다가 올린 상태에서 밑에를 맞추고 그리고 실리콘을 쌌는데 어제보다는 잘 쏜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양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어제보다는 좀 잘 쌌는데 그래서 이제 좀 고정이 돼서 하루 정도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 말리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또 주의하실 점, 제가 속도를 굉장히 느리게 해놨습니다. 유압이 터지면 속도가 빨라가지고 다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지금 유압이 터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확 닫혀버립니다. 이, 이 가운데 센터 맞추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혹시나 유리가 다 버리면 이게 또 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혀 전혀 안 닫고 잘 고정이 됐습니다. 이 유리를 닫고 쓰는 문이 아니어서 이렇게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이 힌지를 갈아야 되는데 이쪽 문은 아예 유압이 터져가지고 원래 저쪽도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 이런 상태였는데 제가 혼자 한번 갈아볼 생각으로 하나를 먼저 사서 갈아봤는데 아, 많이 비었습니다. 많이. 이 밑에 H바만 따로 어, 구매를 할 수 있어서 그게 참 다행이고요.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네, 지금 깔끔하게 수리가 됐고요. 뿌듯합니다. 최소한 요것만 해도 한 사십만 원? 그 정도. 이 문을 교환을 한다고 했을 때 삼십오만 원 달라고 했으니까 이게 아마 부품값이 삼만 원이니까 오만 원 받으실 거예요. 시공비까지 같이 시공하는 거니까 한 사십만 원은 분명히 불렀을 것 같은데, 총 비용이 요거 인터넷 판매가가 삼만 원, 배송비까지 삼만 이천 원, 이거 H바가 주문하는데 이만 원, 그리고 실리콘 두 통 들어갔으니까 이천오백 원씩 오천 원. 그래서 오만 원, 오만 오천 원에 재료비 오만 오천 원에 제 시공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쁘게 잘 마무리됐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번외로 인테리어 관련, 수리 관련 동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